장대 아니야 이거? 아, 탕탕 터는데? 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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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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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광어다. 광어인 것 같다.
아, 액션 들고 있어 또. 아, 빨리 들어가겠다. 아, 후딱 감어.
야, 야, 진짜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진짜.
아,
야, 뜰채 뜰채 뜰채.
이제 셀프야. 아, 나 카메라 찍고 있잖아
어,
야, 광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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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
지금.
광어다, 광어다, 광어다.
광어 광어.
야, 이 쬐깐한 거 갖고 뭘 아주.
뜰채.
아, 드럽봉이야.
아이, 뜰채 달라고.
아,
아!
오,
어, 머리 쪽부터.
승훈이 잘해라.
어, 머리 쪽부터. 어, 어.
오, 나이스.
오케이. 누구 거야 이거?
야, 크다.
걸리거나 걸렸어.
크다 크다 씨발 이거 팔자 팔자.
팔자, 니 팔자다 임마.
팔자 팔자 진짜 팔자야.
승훈이 화이팅.
장대? 사장대?
세월 떼셔야죠. 근데 낚시, 낚싯대 안 털어.
광수가 하면 안 돼.
어, 광, 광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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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광어. 오.
광어다 씨발.
오우, 야, 사이즈 크다, 야.
야, 크다.
아, 뜨지 마 뜨지 마. 어.
야, 치지 마.
가만 있어 가만 있어.
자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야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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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가만히 있어.
와.
오, 나이스.
오케이. 나이스.
야!
<laughs> 라인 풀어주세요.
야, 사이즈 좋다.
예.
야, 아까 안 걸렸으면 빨간색인데.
나이스 히트 씨.
어, 해냈어.
히트?
히트? 야, 오늘 미쳤다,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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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나와. 뜰채 필요하면 얘기하세요.
네, 이거 뜰채, 뜰채. 어, 어,
오. 아, 오늘 대광어 한 세네 마리 꺼내나? 괜찮은 것 같은데?
사이즈 괜찮죠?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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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광어다.
우와 광어다.
와. 어, 뭐야?
야 사이즈 좋다.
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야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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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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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이스.
그치.
오케이.
축하, 축하.
아, 후딱 감어. 야, 그 정도는. 아,
야, 플레이, 플레이하는 거 봐봐, 지금. 아, 떨어지면 어떡해.
안 떨어진다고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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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커.
장대야, 장대.
야, 이 정도는 장대는 아니야. 이 정도면 장대가 한 팔자 돼.
야, 크록스 사이즈 장대.
뜰채, 뜰채. 나는 왜 뜰채 안 해줘?
어. 아, 난 영상 찍잖아 지금. 너 영상 찍는 거 원하잖아.
어, 팔 아파.
야 지금 그냥 쓰레기 봉다리 올라온다.
아, 팔뚝, 네 팔뚝을 봐, 씨.
쓰레기 봉다리. 쓰레기 봉다리 하나 올라온다.
와, 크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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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됐다.
오케이.
오케이! 오케이!
오케이.
봐봐, 이 어초, 이 어초주의에 있다니까.
야, 앞뒤로 튀어 지금.
아, 좀 빠진다. 와, 씨발. 아, 거기, 거기 갔네, 씨발.
오케이 히트.
아, 미치겠다 지금.
어초주의야, 봐봐. 와, 대박이다.
저기로 갔네. 야, 우럭 봐봐, 우럭.
어, 나이스 우럭.
야, 우럭 아니야, 또 던데?
울어, 울어, 울어.
봐봐, 어초, 어초 주변이잖아.
와. 어, 나이스.
사이즈 좋다.
야, 나는 근데 낚시 언제 하냐?
사이즈 좋다.
야, 기가 막히다.
바닥.
아, 우럭. 사이즈 좋아.
나이스.
작은 것 같은데.
열어. 응.
아야. 진선장이야.
어, 웃기고 있어.
넣으면 나오는 거기 왜 못 잡어?
크록스 장대 아니야? 크록스?
아우.
맞네, 크록스 장대.
아니, 안 잡았어, 안 잡았어, 안 잡았어.
<laughs> 크록스 장대야. 아, 크록스보다 작다, 야.
아, 역시 어초 기가 막히는구나.
내 거 감고 있어, 현지 형이.
아, 그래요? 아닌데?
아니, 아니야, 울어, 울어, 울어.
우럭. 어쨌든 걸린 걸렸어. 축하드립니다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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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이다.
친다.
아니, 광어다, 광어다.
오.
어, 드랙 차는 거 봐, 야. 어, 힘 줬어?
어.
드랙을 많이 풀어놓으셨네요, 사장님.
<laughs> 아, 근데 광어는 좀 풀러놔야 돼.
어우, 사이즈가, 야, 이거 잘 써야겠는데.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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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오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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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씨발, 이거 존나 큰 거 같아.
와.
크록스 장대 아니야? 크록스 장대?
오, 드랙이 안 감겨?
바닥 아니야?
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감겨. 올라와.
낚싯대 뛰잖아. 근데 자세가 너무 예술적이신 것 같아.
어쩔 수가 없어.
와, 왔다, 와! 야, 야, 스톱, 스톱.
와, 야, 대광어, 씨발!
야, 존나 크다.
대광어!
와.
존나 커, 씨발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